올해 한국전력 등 공기업 130곳이 토익 학점 같은 이른바 스펙을 보지 않고 신입사원 3천 명을 채용합니다.
네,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는 평가 방식을 적용해 실무에 강한 인재를 뽑겠다는 건데요. 이 같은 채용 방식이 2019년에는 공기업에도 전면 도입됩니다. 고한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6월 양재훈 씨는 삼수 끝에 대한지적공사에 입사했습니다. 인턴 경험 2년에 측량 관련 자격증이 3개나 되는데도 앞서 두 번이나 떨어졌던 건 영어 시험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채용 방식이 스펙 대신 직무 능력만 평가하는 국가직무능력표준 NCS로 바뀌면서 결국 노력은 빛을 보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상식이라든가 영어 과목도 따로 시험 과목도 있고 전공을 묻는 시험 범위가 되게 적었었습니다. 너무 힘들었던 시기다 보니까 남들에게는 어떻게 쉽게 들었던 시험일지도 모르는데 저한테는 너무나 힘들게 들어온 시험이다 보니 좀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국가직무능력표준 NCS는 직종을 800여 개로 세분화해 거기에 걸맞는 능력이 뭔지 규정하고 평가 방식도 제시합니다. 취업준비생들은 입사해서는 별 쓸모없는 토익, 학점 등의 스펙을 쌓지 않아도 되고 기업들은 경력직 같은 신입사원을 뽑을 수 있어 좋습니다.
그 NCS로 채용한 직원에 대해서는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일을 해도 어떠한 문제점 없이 해결을 잘하고 있고.
정부는 국가직무능력표준 기반의 채용 방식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우선 올해는 전체 공공기관 300여 곳 가운데 한국전력과 한국수력원자력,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130곳이 국가직무능력표준 NCS를 통해 채용을 진행합니다. 전체 공공기관 채용 인원 17,000명 가운데 3,000명 정도가 직무능력을 평가하는 서류와 면접 전형으로 뽑힙니다. 필기시험은 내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도입되고 4년 뒤인 오는 2019년에는 모든 공공기관이 국가직무능력표준을 통해 채용을 진행합니다.
공공기관 입장에서는 이론보다는 실제 업무에 최적화된 인재를 찾아낼 수 있는 효율성을 가지게 되고, 또 신입 직원들에게는 현장 적응을 앞당겨 생산성에 기여할 수 있는.
국가직무능력표준의 성패는 대다수 민간기업들이 얼마나 따라주냐에 달렸습니다. 특히 취업준비생들이 쌓아야 하는 또 하나의 스펙이 되지 않게 하려면 우선 학교에서부터 직무능력 중심의 교육이 제대로 이뤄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YTN 권석입니다.